가방을 먼저 보여주세요.
어, 이게 다예요. 사이즈도 딱이야. 이게 또 <laughs> 죄송한데 이게 성격 차이가 나는 이런
너무 없다. 나는 무조건 다 멀티. 위에까지 다 올라가 이게.
오늘은 제 친구들의 합동 생판날입니다. 마무리. 제가 드디어 세일 때 산 옷을 오늘 게시합니다. 와, 세일 때 사면 항상 추워가지고 코트를 못 입은 거예요. 계속 패딩 날씨여가지고 너무 예쁜데 입을 일이 없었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행을 마치고 뉴욕 돌아왔는데 오늘 뉴욕에서 제일 오래된 친구들 만나는 날인데 최근에 새 단장하고 오픈한 티파니 블루박스 카페에 갈 거거든요. 또 제 친구들 각자의 자리에서 육아 열심히 하다가 또 오늘 한껏 꾸꾸 해가지고 나오는 날이니까 친구들 가방 털이를 좀 해보려고요. 어떻게 예쁘게 하고 왔는지, <laughs> 가방 속에 뭐 갖고 다니는지. 여자 다섯 명이니까 각자의 가방 소장품들 보는 재미가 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왓츠인마이백 한번 해볼게요. Stay tuned!
Dizzy with delight. That should be me.
와, entrance가 어디지? Hi, I came here for Blue Box Cafe.
That's on the sixth floor. Elevators are right under the Basquiat painting.
Thank you. 아, 저 바스키아 너무 예쁘다. 매장도 예쁘네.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선영이, 혜민이. Happy birthday to you. 가방을 먼저 보여주세요.
파우치.
어, 파우치야? Medium 사이즈인가요?
네, medium 사이즈.
어.
우리 거 보는데 너무 재미없는 거 아니야?
아유, 괜찮아.
어, 이게 다예요. 사이즈도 딱이야. 이거는 가끔 쓰는 거 아니?
뭐야, 립밤이야?
블러셔야?
네. 블러셔 되고 여기 아이.
아, 내 클라랑스야?
네.
처음 봤어. 나한테 왜 존댓말해? <laughs>
아, 유튜브 하는 거야, 유튜브.
아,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
유튜브 아니었어요?
<laughs> 아, 그럼 두 번째 핸드크림이고요.
<laughs> 이거는 그냥 핸드크림. 핸드크림이고 이거는
뭐 어디 제품인지 그런 거 좀 알려주세요. 뭐가 좋은지.
이거는 Moroccan oil 핸드크림.
어, 그 헤어팩으로 유명한 데 아니야?
뭐 두루두루.
<laughs> 그 핸드크림 왜 좋아?
아, 향도 좋고 이게 바르면은 moisture도 잘 되고 엄청 엄청.
어. 어. 너 엄청 건조한 스타일이잖아. 어. 그 건조한 사람한테 강추하십니까?
근데 괜찮았어.
어.
바비 브라운 너가 준 선물. <laughs>
<laughs> 제가 선물 준, 오, 발색이 좋네요.
원래 이런 거 바르면 되게 건조해지는데 얘는 그래도 괜찮아요.
어.
다른 립스틱은 못 바르는데 이거는 잘 발라.
어. 어.
Moisturizer. 이거는 네, 컨실러 내가 완전 좋아하는 거.
컨실러인가요? 나도 있거든.
아, 진짜?
어, 나도 좋아해.
이거 진짜 커버력 좋고 이게 또 에스피에프 들어가 있어서 수시로 이렇게 그냥 발라주고 주근깨 많이 있는 부분 커버 되게 좋고
어. 어디 거야? 아니, 근데 컨실러를 막 중간에 다시 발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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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발라도 티가 안 나니까 일부러 색깔을 내 톤이랑 맞는 거로 골랐어요.
그렇게 발라도 되는 거 맞나요?
그래서
어, 클레드포 제품이군요.
네.
아, 언니가 손 대주는 거야?
그럼요.
<laughs> 그리고?
선블럭 항상 발라야 된다 그랬어. 근데 이거는 tinted 된 거.
어, 이것도 클레드포네. 아,
그래서 하얘지는 거 아니고 그냥 이렇게 살짝
손에 이렇게 해줘봐.
가서?
Thank you. 그러면 너 오늘 파운데이션 안 하고 이것만 한 거야?
이거 하고 파운데이션도 하고 오늘은 이제 근데 되게 두껍지 않아서 색깔 괜찮고 이거는 그냥 향수 그냥 샘플.
그러니까 베이스로 쓰는 거야? 어, 그렇네. 아, 샘플로.
어, 여성스럽다.
<laughs> 무슨 향이죠? 크리드네요.
내가 그냥 냄새 좋은 게 좋아서 그냥 항상
그 무슨 향이야? 추천해?
레이디스.
이거? 기억 안 나는데.
<laughs> 그냥 받은 거구나.
너무 뭐가 많은데?
또 여기 보부상 나오셔, 보부상.
저 나물상입니다.
이거 벌킨 삼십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가방을 좀 소개해주세요.
가방이요.
무슨 컬러죠?
마카샤? 뭐였더라? 이거 이름이 뭐였지? <laughs> 마카?
네, 그런 게 있군요.
마카샤? 아닌데?
약간 블랙 같으면서 브라운 같네?
맞습니다. 제가 정말로 핫 아이템을 보여드릴게요.
어머 어머 너무 귀엽다.
우와. 한국 가서 사온 건데 미스 그린이라고
뭘 갖고 다니는 거야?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휴대용 가방에 딱 들어갈 수 있는 주얼리
뭐야? 어,
주얼리 박스예요?
케이스예요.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죠?
언니 진짜 주얼리도 많고
그래서 가방에 이렇게 휴대하기 너무 편하게
여행 다닐 때 가지고 다니면 좋겠네.
어머 나 여기다가 넣는데 이렇게.
<laughs>
이렇게 넣는데 나 여기. 이게 성격 차이가 나는 이런데.
아니 근데 뭐 평소에 이걸 들고 다니면서 막 주얼리를 바꿔 끼진 않잖아.
아, 근데 그냥 가끔씩 필요할 때가 있더라. 화장실 갈 때, 손 닦을 때 잠시 넣어줬다가 뭐 그럴 수도 있고.
아, 어.
나는 그냥 입에 물고 있어. 그때
입에, 입에 물고 있는다고?
이거 옆에다 두면 항상 잃어버리니까 그냥 이렇게 입에.
잃어버려. 나는 절대 안 빼. 그래서.
어, 거의, 어, 나도.
어. 또 선글라스 저희 거.
써봐 주세요.
항상.
태가 엄청 특이하네.
네.
나무로 된 것 같은데?
뜻이 음.
어.
선글라스는 항상 가방 안에 있고요.
그치, 그치. 바이레도? 어, 나 블랑시 나도 좋아해. 근데 그건 뭐예요?
이 향을 좋아해서 블랑쉬 헤어스프레이인데 향수는 조금 진해서 요거는 그냥 음, 조금 더 자연스러운 향으로 내고 싶을 때 저의 지갑.
아. 향수 대신에 좀 더 약하게 뿌릴 때.
이 지갑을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음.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정말 네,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지갑이고
어. 아, 에르메스 카드 지갑? 어, 언니 가방이랑 색깔 똑같은 거예요?
그렇습니다.
오.
아, 이거 약간 brownish 느낌이 나는데?
너무 음, 이게 마카시아라고 밖에서 어떻게 보면 블랙 같고 어떻게 보면은 약간
어.
브라운.
초콜릿 브라운 같은 이 색을 개인적으로 매우 좋아하고요.
근데 얘, 나는 얘가 예쁘지 않아가지고 안 샀는데 이거를 좋아하는 팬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 지갑을 사용하시면 다른 지갑으로 못 갑니다.
아, 진짜야?
어, 너무 잘해요.
너무 작아서, 근데 은근히 이 안에 수납이 많이 들어가서 굉장히 좋고요.
많이 들어가서요. 언니는 무슨 케이스가 많다.
요거는 이건 그냥 항상 갖고 다니는
그걸 다 넣어야 돼.
아이팟?
아이팟. 이게 또 <laughs> 죄송한데 저의 기분을 나타내주는 이게 약간 저는 위생용품?
오. 어.
<laughs> 네, 저희의 피엠에스.
아, 늘 갖고 다녔니?
네.
나 아무것도 안 들고 다니는데 꼭 있어, 친구들이.
음. 저는 메이크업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야, 언니 메이크업 파우치 연다. 테이블 비워드려라.
너무 많은 게 들어있긴 한데, 음.
아, 이건 또 뭐야? 아, 나 이거 본 것 같아.
셀레나 고메즈가 하는 거잖아.
네, 여기 레어뷰티라고 한국에는 아직 안 들어간 걸로 아는데 또 이제
아,
얘는 뭐야? 아,
아시는 분들은 이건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예요?
하이라이터고 요거는
오, 오.
오.
이제 리퀴드 그 블러셔예요.
아, 또 같은 브랜드?
어, 같은 브랜드. 요 하이라이터랑 요거 조금만
섞어.
아, 또 섞어야 돼.
그래서 섞어서 되게 글로시하게 펄감 있게 이제 사용하시고 싶으시면 요거를 두 개를 섞어서 믹스해갖고 농도를 조절하셔서 쓰면 되고요.
어,
저는 컨실러 요 제품 쓰는데 매우 좋습니다.
어, 알마니. 그 파운데이션만큼 좋나요?
이거가 커버력도 있는데 좀 이렇게 부드러운 편이라고 해야 되나?
컨실러 처음 봐.
파운데이션 컨실러라고.
Ladies, thank you so much.
근데 그 커버력은 있지만 그래도 좀 자연스럽게 물광 난다고 해야 되나?
음, 맞아.
그래서 잘 사용하고 음.
얘네가 그런 피부 표현으로 유명하잖아.
그리고 요, 요 제품 케이스 예뻐서 이제 네, 크리스찬 디올 쿠션을 잘 사용하고 있는데 요거는 그냥 제가 블랙을 좋아하기 때문에 쿠션인데 요거는 엄청 잘 쓰고 있어요.
오, 진짜 예쁘다. 쿠션이에요, 언니? 그럼 한국 쿠션이랑 똑같아, 그냥.
음. 음. 근데 한국에서 사왔어요. 한국에는 이 쿠션이 뭐가 더 많아서
맞아, 맞아.
색이?
음.
아.
근데 여기 리필은 어떻게 해요, 그러면?
리필은 이제 한국에서 <laughs> 보내주거나. 아, 근데 여기에도 왠지 팔 것 같긴 한데.
아,
아, 그리고 여러분 이 제품 진짜 강추합니다.
언니는 뭐가 진짜 많다.
립밤인가요?
립.
음, 요거 정말 잘 쓰는 아이템인데 처음에는 이게 색깔이 너무 진해서 레드 카멜리아라는 색깔인데 이게 멀티용이에요.
너무 빨갛다.
블러셔로 써도 되고 립밤으로 써도 되고. 근데 막상 요거를 스킨에 바르시면 농도를 조금 조절해서 사용하시면은 좀 핑크빛으로도 막상 바르면은 괜찮게 표현이 돼서
아. 아, 되게 약간 뻣뻣하네.
음, 이게 생각보다 되게 자연스럽게 쓸 수 있고, 샤넬 챈스크림 사이즈가 너무 넣고 다니기 좋아서 요것도, 요것도 잘 쓰고 있는, 네, 요거는 뭐
되게 부드럽진 않네. 샹스. 시슬리 립스틱인가요?
언니 몇 번이에요?
아, 언니. 요거 색깔 십칠 번 같은 거야?
어, 언니 저도 십칠 번 있어요.
어.
어, 지금 바른 건가요?
지금 바른 겁니다.
어.
아, 쿨 톤 하얀 여자들한테 예쁘네.
음. 음, 이게 입술 포인트 줘서
다르다 그래, 느낌도.
그래? 나는 조금 섞어서 섞었어요.
아, 크레용 같이 약간 이런, 이런 스타일이네.
음. 이것도 뭐 그냥 국민템처럼 사용하는 디올에서 나오는 립밤. 번호는 십오 번. 자연스러운 체리빛 나는.
아, 얘는 언니 시그니처 그거네.
네, 근데 막상 바르면은 음, 컬러감은 그렇게 크진 않은데 요것도 알마니 립, 립글로스인데 자연스러운 핑크톤.
반짝반짝. 음. 어, 얘는 완전 시어하네요.
이것도 그냥 위에다가 한 번 덧바르기에 너무 괜찮은 색깔이고.
아, 레이어링 하는 용도군요.
그렇죠. 저는 항상 한 세 개를 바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laughs> 내 말이 진짜 부지런해.
언니 아티스트.
어, 그리고 요거가 제가 없어서는 안 되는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네, 로라메르시에서
로라 메르시에.
Thank you so much.
나오는
It's gonna be four ways, right? Five.
파이브. 오, 발색 장난 아니다.
이 컬러가 단종된 것 같긴 한데 제가 항상 요 눈 앞에 바르는 하이라이터예요.
어, 눈 앞꼬리랑 밑에 하이라이터 애교살이요?
약간 네, 눈 앞에 애교살 위에다 바르는 그 건조할 때 바르는 멀티밤인데요.
촉촉하게.
Radiance Balm인데 요거가 라이트 컬러인데 요게 살짝 펄감이 있어서 네, 한국 건데 그 샤넬 Radiance Balm 사용하다가 어느 이제 지인이 요걸 바르고 왔는데 얼굴이 너무 반짝거려갖고 뭐냐고 했더니 한국 거 요거 추천해갖고 샀는데
한국 거예요? 와. 그럼 부분 부분 하이라이터처럼 바르는 거죠?
네, 그쵸.
전체 바르면은 <laughs>
약간 물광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굉장히 진주펄 같은 색감이 있기 때문에 음, 요거를 강추합니다.
그렇네.
요것도 이제 밤 타입의 립스틱인데
언니 립스틱 몇 개 갖고 다니시는 거예요?
언니 이거 작은 가방에 되게 많이 들어간다.
<laughs>
그치. 음, 요것도 이제 밤 타입이라 이거랑 거의 비슷한데 음, 막상 바르면 자연스럽게 색깔이 나오는 그렇게입니다.
어, 그런 것 같아. 오! 언니 영상 하나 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혼자서?
그러니까.
나는
어.
진짜 뭐가 없는데.
너 문신탱 가방 아니야, 이거?
<laughs> 그치?
어. 이 가방 강추하나요?
이게 픽업. 어, 완전 강추하죠. 이거 다 들어가요.
어, 근데 너무 조그매가지고 이게 실용적이냐고 물어보는 사람 많은데 이거 산 사람들은 엄청 좋아하더라고.
아니, 엄청. 어, 이거, 이거 다, 완전 다 들어가. 이거는 나 하이라이터. 이거 너무 좋아.
에딕션 도쿄 제품이군요. 얘네 발색 되게 좋지?
어, 나 하이라이터. See you?
근데 약간 무지갯빛이 나네? 흰빛이 아니라.
나 이것도 너무 잘 쓰잖아.
음, 클라랑스
어, 클라라스 이거 어디 거냐?
새로 나온 거 이번에. 나도 이거 있어.
파타야?
파타야 컬러. 그러니까 립밤 같은데 약간 색깔 나는 틴트같이 왕전 촉촉한 거.
되게 glossy하게. 응. 나는 뭐.
<laughs> 없나요? <laughs>
나예요?
야, 내가 제일 초라해. 걱정 마.
Keychain 나온다.
Keychain 보여주세요.
Keychain 나온다.
타조 가죽인가요?
짜잔.
무슨 열매인가요? 사과인가요?
배.
배지훈 할 때 배?
맞아, 배시라고 또 배 쉐입을 하셨나봐요.
그래서.
어, 안에 뭐가 들었나요?
아니, 이 안에는 그냥 나 머리 핀, 헤어핀. 언니는 그렇게 다닌다. 나는 이거 keychain 하고, 이거, 이거는 어렸을 때 갖고 다니던.
안나수이 거울이군요.
큰 거.
우리 때 이거랑 아가타 꼭 있었어야지.
그치, 그치, 그치.
얘 사이즈가 참 좋아, 그지?
그래서 잊어버려가지고 친구가 또 사준.
세일 수도 있고.
근데 이거는
어디 거예요?
음, 샤넬 건데, 이것도 그냥 편안하게 쓸 수 있는.
아, 얘는 아까 거보다는 좀 더 matte한 건가?
어, 어, 그치. 색이 뭐지?
근데 옛날처럼 matte, matte는 진짜 잘 안 바르는 것 같아요, 요즘에.
바오마 랄. 아니, 그리고 나는 그냥 이렇게 라이너? 이거 한국 거?
어, 아, 지금 했네?
응. 너무, 너무 줌한 거 아니야?
얼빡샷.
그냥 이렇게.
붓처럼 되는 거야.
어, 어, 어. 브라운.
옛날에는 pencil 많이 했잖아, 너.
그치, 그치.
어, 어.
그 shadow. 근데 나는 이제 끝에만. 이게 끝이에요.
어, 따로 파우치에는 안 넣는구나.
어.
지갑도 보여줘.
예.
지갑은 또 무슨 열매인가요? 악어네요, 악어.
악어인데?
Exotic leather 좋아하시나요?
어, 빛, 빛바랜 악어.
아, 나는, 난 정말 간단해.
아, 이거, 나 이거, 태화의 editing을 기, 기
어떡해.
기대, 기대.
<laughs> 진짜로. 저는 쌍둥이 엄마의 다둥이 엄마라. <laughs> 워낙 평소에 큰 가방을, big bag을 항상 들고 다녀서, 이게 이제 친구들 만날 때는 이제 최대한 이게 작은, 좀 작은 가방이, 예, 이제 들어줘야지 뭔가 이렇게 어깨도 쉬고, 최대한 간편하게 오는데, 그냥, 예, 되게, 되게 편해요.
어. 그렇지. 이런 날 들어줘야지. 그치? <laughs> 어, 이렇게 생긴 거 처음 받아.
되게 신기한 게, 음, 근데 이게 골드인데 또 사진으로 찍어서 만약에 보잖아.
원래론도 체인 같은 느낌이네.
그러면은 골드 톤이 나오는데, 샴페인 골드, 맞아.
샴페인 gold라고 해. 어.
샴페인 골드. 아무튼 너무 가볍고 너무, 너무 간편해가지고 요즘에 이렇게 좋아하는, 너무 없다. 어떻게 아예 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 끈을 빼고 클러치처럼도 들을 수 있는 거야?
나는, 어. 근데 뭔가 이렇게, 이게, 어, 이것도 편하긴 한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난 이게 약간 주얼리 같은 느낌이어서 너무 좋더라고.
어. 또 우리 중에 제일 주얼리 좋아하는
좋더라고요. 일단은, 이, 나는 이거 정말, 이 두 개, 두, 두 번째 사는 건데, 저도 언니랑 똑같은 십칠.
언니랑 똑같은 색이야, 완전?
처음에 생일 선물로 받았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이게, 어, 쓰고 또 쓰고, 차 안에도 하나 넣고, 막 이럴 정도로, 핑크, 어, 되게
또 샀어. 약간 핑크 레드네.
Cherry red, cherry red.
bright red야.
어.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하고 또 남다가 여기에 <laughs> 그리고
아무데나 다 발라도 돼?
얼굴이 좀 하얀 친구들이 좀
어.
근데 뭔가 되게, 되게 화사해가지고, 발색이 되게 좋아.
언니랑
음.
그래서, 음. 근데 내가 요즘에 발견한 세포라에서 급해가지고 산 브랜드가 있는데 혹시 이거 들어봤어?
어, 알지, 알지, 알지.
타처?
뭐야?
일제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게 세럼인데 어 되게 예, 멀티 밤.
아, 아까 또 멀티 밤 이런 거네?
나는 무조건 다 멀티. 위에까지 다 올라가. 이게 이마 뭐
근데 언니처럼 펄은 있는 건 아니지?
펄은 없고 그냥 무색인데 어 너무 좋더라고요.
어. 촉촉.
촉촉해. 음. 안 그래도 또 어 되게 좋아.
한번 발라줘봐, 여기.
응. 이게
어.
watery하지도 않고 뭔가 너무 좋더라고요.
반딱반딱해지는 거네.
그다음에 이것도 내가 얼마 전에 그냥 우연히 케이타운 가서 이게 샀다? 올리브영에도 팔고 그러는 거래.
맞아, 맞아.
근데 되게 좋다? 에스피에프 오십도 있고 수분 크림 같이 있는데 제일 좋은 게 끈적거리지가 않아서 너무 좋아.
응. 음.
어, 되게 좋아. 얼굴에다가 이렇게 하고.
어, 약간 묵네?
어, 근데 이게 sticky하지가 않아. 그 가격이 너무 착해. 여기서 막 십구 불.
아. 약간 묽고 백탁이 없네.
오. 어, 너무 좋아. 이게 되게, 어, 너무 촉촉하고 너무 좋아.
촉촉하고.
어, 이거 얼굴에 바르는 거야. 아, 진짜? 끈적거리는 게 없어가지고, 그냥 손에도 그냥 바르고. 너무 괜찮아, 이거. 이것도 벌써 두 개째 산
에스피에프가 있어서 좋게.
이게 끝이야?
어, 끝이야.
어. 아, 근데 제일 중요한 거네. 완전 에센셜이네.
네, 어, 내 아침에, 그러니까 태화가 오- 나오기 직전에, 야, 우리 What's in my bag 하자 이래가지고, 어, 어떡하지 이랬는데.
어. 나는 빈티지 켈리고요. 이십팔 사이즈.
이거 뭐예요?
나도 많이 안 갖고 다녀서 파우치 잃어버려가지고 그냥 더스트 백 중에 작은 거 아무거나.
어머, 너무 좋다. 응.
지갑도 한국 갔을 때 잃어버려가지고 옛날에 사놓은 지갑 개시. 선글라스. 선글라스 꼭 들고 다니지. 근데 나는 케이스 안 들고 다니고 그냥 삼각대 언제 뭐 찍어야 될지 모르니까 전화기 다니고.
지금 저거 메이크업 백이야?
예, <laughs> 그냥 아무 파우치나 조그만 거.
이런
<laughs>
음.
데서 성격이 나오는 게 조금
네.
뭐 먹는 거?
나는 그 기관지가 안 좋아서 이걸 한번 선물 받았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우와. 오, 이거 뭐야?
이거 비행기 안에서 팔아.
프로폴리스야? 어, 어.
면세에서. 그래서 프로폴리스 스프레이. 그다음에 뭐 민트 같은 거 안 챙겨 다니니까 약간 어, 입냄새 용으로도 좋고 목에도 좋고.
응, 응. 오, 좋다.
그다음에 클라랑스. 이거는 사실 넥크림인데, 응.
자주 주세요.
초, 초드.
네, 다 발라보세요.
넥, 넥? 어머. 응.
넥크림인데 어, 목이랑 손 같은데 좀 사람이 늙은 티가 많이 나니까 어, 집중하고 있거든.
향이 너무 좋다.
어, 진짜.
어, 차에도 갖고 다니고 파우치에도 이렇게.
어,
그치?
그냥 뭐 남으면 손에도 좀 바르고.
어, 에센스. 응,
나는 근데 핸드크림은 잘 안 바르는 게 자꾸 손을 쓰니까 계속 손에서 막 향 올라오는 것도 별로고 손을 자꾸 씻으니까 핸드크림은 나는 좀 잘 안 쓰는 것 같아.
머리 끝에 발라주면
그냥 나는 이런 거 바르고 남으면 <laughs> 좀 바르고.
응,
되게 촉촉하다.
그다음에 이거는 쿠션 같은 건데 이거 한국 거다?
어, 이거 처음 봐. 어.
야, 근데 한국 쿠션 다 좋잖아. <laughs> 근데 얘는
어, 처음 봐.
어.
조금해서 수정 화장할 때 좋아.
너무 좋다.
음,
오래.
그러니까 내가 되게 손가락에 끼는 걸로 막 이렇게 하는 애도 봤는데 저걸 어디다 써? 이랬는데 내가 다, 가지고 다녀보니까 이거 조그마니까 그냥 이런 데 구분할 때
음.
어, 에스피에프가 있어?
에스피에프가 있어. 사십.
어, 어, 한국 건 다 들어봤지.
응. 그래서 좋고 머리끈 꼭 갖고 다니고. 나는 제일 중요한 거 눈썹을 꼭 집어야 되는데 시세이도만 평생 썼다? 근데 한번 잃어버려가지고 이걸 썼는데 이게 페이스 짐인가? 아니네. 브랜드 이름이 뭔지 몰라. 하여튼 진짜 좋아. 이거는 내 브랜드 이름 찾을래. 짱짱하고 준이랑 똑같이.
어, 같은 거야?
클라랑스 립 오일 좋아하는데 얘가 촉촉한 버전으로 나와서 엄청 촉촉해.
음, 음,
또 그러니까 요즘에는 다 립밤인데 색깔 있는 느낌을 계속 바르는 것 같아.
음.
그다음에 이제 립밤을 바른다 하면은
어, 이건 뭐야? 음,
얘는 손톱으로 긁어서
우와. 왜 손톱으로 긁어?
몰라, 난 이렇게 하는 게 싫더라.
묻으니까. 아, 어.
이렇게 하면 뭔가 세균 느낌이, 나는 그냥 손가락으로 긁어서 그래서 이렇게 좀
어, 우와.
스쿱하듯이.
어.
그거 모르고 이제 태화 거의.
<laughs> 아니야, 나, 아, 나 애, 다른 사람이 하는 거 괜찮아.
그냥 버린다.
우리 애들이 맨날 뭐 애들한테 발려줘도 됐고. 끝. 가자 우리 빨리.
그러니까 우리 얘네 언제 가나 지금 보고 있어.
그러니까 여기까지.
아, 여, 음.